안녕하십니까. 주식밖에 모르는 남자 주모남티비의 주모남입니다. 테슬라의 시간은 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칠일이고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테슬라 실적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네, 매출이 이번 분기 이백이십사억 정도 나왔고요. GAAP gross margin이 대략적으로 십칠 점 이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Gross margin으로 봤을 때 operating margin 같은 경우는 사 점 일 퍼센트로 인해서 뭐 이십사 년 삼 분기 대비 많이 줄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지만, 그래도 이십오 년 일 분기 비해서는 이제 사 점 일 퍼센트 늘었, 이제 사 점 일 퍼센트가 된 것은 좀 고무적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GAAP, non-GAAP 기준으로 해서 네, 요 정도로 났는데 밑에 보시면 알겠지만은 영 점 사, non-GAAP 기준으로 영 점 사 정도 나왔습니다. GAAP 기준으로는 어 십일억, 그리고 뭐 non-GAAP 기준으로 십삼 불, 십삼억 불 정도 나왔긴 하고요. 현금 cash flow, 이제 남는 현금 같은 경우는 삼백육십칠억 불 정도가 있습니다. 사실 이 정도 현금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위기가 오더라도 충분하게 방어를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보셔야 될 게 요 capital expenditure 같은 경우는 이제 이십삼억 불 정도 지출을 하긴 했습니다. 사실 이 부분에 있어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어 그냥 뭐 똔똔했다 싶지만은 주가가 빠진 포인트가 이제 일론 머스크 발언 덕분에 이제 주가가 많이 빠졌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바닥을 찍고 올라왔다. 이십오 년 일 분기도 꽤 바닥이었다 생각했지만 이 분기도 바닥을 다지고 올라왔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 일 분기와 이 분기 대비를 했을 때 이 에프에스디 도로 주행 이 마일수가 꽤 증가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이제 어 보시다시피 에이치백, 즉 테슬라 같은 경우는 어떤 자동차 회사와 다르게 이제 이 데이터 센터를 가지고 있잖아요. 십만 개를 이미 훌쩍 넘었습니다. 근데 이번 분기 고무적인 거는 보시다시피 에이치 이백을 만 육천 개 정도 증가를 했다는 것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꾸준하게 데이터 센터에 대한 그래픽카드를 착착 업그레이드를 하고요. 한편 생각하면은 이제 앞으로 에이아이 시대, 물리 에이아이 시대에 다가올 건데 보시다시피 이 데이터 센터, 데이터 센터 공장 같은 이 데이터 센터가 하나가 있어야 되고요. 차량이나 이런 거 로봇을 만들 수 있는 이런 물리적인 공장이 있어야 되는데 테슬라는 두 개 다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론 머스크 발언 여러 가지 많은 것들 중에 저는 이제 크게 올해 연말까지 크게 이제 큰 퀀텀 점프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해 크게 세 개를 또 했습니다. 로보택시, 에프에스디, 저가형 모델인데요. 로보택시 같은 경우는 오스틴의 서비스 지역이 앞으로 더 커질 것으로 예정이고요. 빠르면 일에서 이 주 안에 확대 예정이라고 알려졌습니다. 베이 에어리어, 네바다, 그리고 플로리다, 애리조나 등 여러 지역에서 규제 승인이 추진이고요. 규제 승인 받는 대로 미국 대부분 지역에서 출시할 계획인데 이제 놀라운 사실은 올해 말까지 미국 인구의 절반 정도가 로보택시 서비스 대상이라는 게 꽤 큰 꽤 큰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구. 근데 밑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김준성 애널리스트 분께서 알려줬던 건데 이십사 년 사월 아래 십오 개 미국 도시에서 데이터 수집을 위한 프로토타입 차량 운전자 모집한 지역을 따졌을 때 미국 전체, 즉 전체 인구의 오십이 점 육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 지역에 프로토타입 차량 운전자를 모집했는데, 만약에 이제 미국 인구 절반 정도가 로보택시 서비스 대상이면 이 지역에 있는 인구이지 않을까라고 싶고요. 또 덧붙여서 에프에스디 같은 경우는 올해 말까지 미국 내 여러 도시에서 출시될 가능성에 대해서 상당히 확신을 가지고 있고요. 이런 로보택시 인프라에 에프에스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들이 또 들어간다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그거 외에 또 다른 이야기를 했었지만 크게 그냥 이제 어, 머리 쪽으로 딱 생각에 딱 좋았을 때 연말까지 요 세 개가 큰 포, 이제 큰 포인트로 잡고 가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저가형 모델 유월 생산을 시작을 했고 사 분기 더 많이 생산 예정인데 이건 구체적으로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 모델 쓰리, 모델 Y, 그리고 모델 X, 그리고 뭐 사이버 트럭 등등 파는 게 있기 때문에 만약 이 저가형 모델이 언제 나옵니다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면 그만큼 또 사람들이 기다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쨌든 저가형 모델은 유월에 생산을 시작했고 대량은 이제 사 분기에 시작되는데, 어쨌든 어, 실질적으로 일론 머스크가 내년 연말에 매출 숫자가 찍힌다 하지만은 퀀텀 점프할 수 있는 모든 지지 기반은 올해 연말에 모든 것이 이제 어느 정도, 어, 가시적인 성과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일단은 이제 트위터 X, 즉 X에서 많은 내용을 좀 가지고 왔는데요. 오스틴 로보택시 빌드에 대한 업그레이드를 일반 생산 릴리즈에 통합함으로써 획기적인 개선을 이룰 것이다. 네, 아까 말했던 것처럼 에프에스디가 많은 미국 전역에 이제, 이제 그, 어, 이제 배포가 확실하게 로보택시급으로 많이 올라온다면 이 역시 일반 생산 릴리즈, 즉 일반 차량의 로보택시 합류가 코앞으로 다가왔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로보택시 운행 대수의 증가를 간접적으로 언급을 했고 자율주행의 성능 향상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만큼 확신을 갖고 온다는 건요, 올해 진짜 큰, 큰 거 한 방 오는 게 바로 이 로보택시인데 크게 큰 물결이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여기다시피 이제 이 이제 가장 어, 좀 생각을 해야 될 부분이 바로 이 세미 팩토리입니다. 사실 빌 게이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기 자동차로 이제 이런 세미 팩토리, 즉 이런 트럭을 절대 못 만든다고 이야기를 했었지만은 일론 머스크는 이 세미 팩토리까지 지금 현재 만들고 있고요. 이 공장이 완공되면요, 세미 팩토리가 이제 대량 생산을 시작을 할 것입니다. 한국은 국토가 좀 작기 때문에 이런 트럭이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할 수도 있겠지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지역이 넓기 때문에 이런 트럭들이 정말 중요합니다. 근데 이게 이제 전기로 어, 움직인다면 굉장히 큰, 크게 큰 거 한 방에 오는 거고요. 무엇보다 이 세미 팩토리 같은 경우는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세미 자체가 에프에스디가 탑재가 된다면 어마무시한 이 물류의 혁명이 가져올 거라는 거죠. 이미 뭐 여러 이제 업체에서 사용을 하고, 어, 초기에 이용을 하다가 더 많은 것을 또 발주를 했다는 거고, 이러한 세미 팩토리가 완, 완성이 되면 이 세미의 대량 생산이 시작될 거고, 이 역시, 어, 테슬라의 큰 이제, 어, 매출에 기여를 포, 이제 포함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세미 팩토리 공장 같은 경우는 이제 꾸준하게 이제 잘 진행이 되고 있고요. 소이어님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앞에 옆에 있었던 영상에 있었던 내용을 명확하게 캡처를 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이 매출이 꽤 볼만하다 싶고요. 그리고 이제, 어, 태맨님께서 캘리포니아주 팔로알토, 메리, 어, 애리조나주 템페 두 지역의 자율주행 차량 운영자를 채용 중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번에 이제 컨퍼런스 콜에서 말을 해줬죠. 올 연말 가면 이제 미국 사람들 절반 이상 로보택시를 경험을 할 수 있다. 그래서 한번 지금 드는 생각인데, 지금 로보택시에 앉아있는 옆에 앉아 있었던 보조석에 앉아 있었던 사람이 조만간 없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어, 이제 테슬라 다이너가 나왔는데요. 돈생 강사님께서 이야기를 해주셨던 것처럼 테슬라 다이너는 컨셉과 거의 동일하게 구현을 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레트로 미래적인 다이너와 드라이버의 충격, 충전 경험이 하나로 결합된 곳이고요. 팔십 개의 브이포 슈퍼차저 스토어는 모두 엔에이씨에스 호나 호환 전기차에 개방되어 있다고 이야기했고요. 여기서 봐야 될 것은 보시다시피 이런 바로 옵티머스에 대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I'm gonna get some popcorn. Look, you can even high five it. I got my popcorn thing.
이 옵티머스의 움직임이 가장 놀라운 거는 이 종이, 이 팝콘을 담는 이 통을 되게 가볍게 접다는 건데, 많은 사람들이 또 비판을 하는 사람들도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이걸 또 원격으로 했다.
Wave, get a hand. So Optimus is gonna get me some popcorn. What else can you do?
원격으로 하는데 이 정도까지 하는 게 과연 쉬울까요?
You able to talk?
사실 이 원격으로 잡는다 하지만은 이 팝콘의 이 박스가 이제 더 꽉 찌울 수도 있는 거고, 네.
Just not today? Literally getting all of my popcorn purchases.
그래도 무엇보다 이걸 한 번으로 꽉 했을 때 양이 부족하니까 한 번 더 퍼기도 하고, 네, 이런 호흡 자체가 있는데, 이 다이너 같은 경우는 다이너 역할은 그건 것 같습니다.
Thank you. Appreciate it. Can I get a high five? Thank you. Appreciate it. Thumbs up.
이런 옵티머스에 대한 이 사람과 소통할 수 있는 이런 옵션을 좀 접점에서 많이 연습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Bye. Fist bump. Oh my gosh. That's awesome.
그리고 홀마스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옵티머스를 구석구석 이제 확대해서 찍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볼 때 로봇과 관련된, 어, 모든 사람들은 이 테슬라 다이너 와서 아마 옵티머스를 꼼꼼하게 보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기 있는 이제 다시 한번 놀라운 건 저 손의 센서가 굉장하다라고 싶고요. 이거는 이제 다음 버전은 이제 일론 머스크가 이번에 컨퍼런스 콜에서 기대해봐도 좋다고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사실 이십이 년에 보십시오.
이십이 년에서 지금 현재까지 거의 삼 년밖에 안 됐지만 큰 변화가 왔다는 거고, 이 현재 다이너에서 사람들과 접점을 하면서 많은 데이터를 쌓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많은 곳에 옵티머스가 대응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대량 생산될 쯤 되면은 또 세상이 또 많이 뒤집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상이 굉장히 빠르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테슬라 다이너에서 화면으로 음식을 주문하는 어떤 느낌인가? 네, 충전하면서 바로 이 화면에 바로 뜹니다. 그래서, 그래서 화면으로 주문을 하면은 이제 테슬라 다이너에 있는 많은 이제 어, 알바생들이 음식을 갖다 주는데, 이거 역시 또 어떻게 보면 통합 시스템, 통합 소프트웨어가 있기 때문에 다이너에 또 큰 역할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네, 보시다시피 이렇게 터치해서 주문하는 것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테슬라 사고율을 볼 수 있는데요. 테슬라는요, 약 육백육십구만 마일당 하나, 즉 약 천칠십육, 천칠십육만 육천사백팔십오 킬로미터당 한 건의 충돌이 일어나고요. 일반 차량 같은 경우는 칠십만 이천 마일, 즉 백십이만 구천칠백오십칠 킬로미터당 한 건 충돌인데요. 근데 멀리 볼 필요 없습니다. 이러한 파란색 바가 테슬라인데요. 보시다시피 테슬라는 사고가 거의 안 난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쨌든 테슬라에 대한 차량 사고를 줄이는 방법 중에 하나가 테슬라에 대한 에프에스디가 명확하게 적용이 된다면은 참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 콜로서스 원 이십삼만 개 지피유, 이제 엑스에이아이 관련인데요. 사실 엑스에이아이는 이번에 이제 주주총회 때 테슬라가 여기에 지분 투자를 할까 말까라고 생각하지만, 테슬라를 갖고 있는 많은 주주들은 엑스에이아이 지분 투자하기를 원하는 것 같은데, 결론적으로 이 콜로서스 원 이십사만 개의 지피유와 삼만 개의 지비 이백으로 해서 그록 훈련을 위해 가동 중인데요. 콜로서스 투 같은 경우 첫 번째 오십오만 개의 지비, 지비 이백 그리고 지비 삼백이 배치가 될 것인데, 오른쪽부터 보시다시피 이 선들, 선들 배치가 참 기가 막힙니다. 분명히 이제 테슬라의 데이터 센터 그리고 엑스에이아이의 이 콜로서스 원을 만들면서 어, 뭐 테슬라의 코텍스죠. 이런 것을 만들면서 분명히 어, 시행착오를 겪었을 건데, 그거에 대한 또 보완을 해서 만들 건데, 이 선 배치도마도 꼼꼼하게 촘촘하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 데이터 센터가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지금이야 이 기술 격차가 많이 차이 나지만, 뭐 많이 차이 나면 많이 차이 날 수고 크게 차이 나면 크게 차이 날 수 있겠지만, 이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 있을 시기가 어느 순간 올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거 이제 X에서 내왔던 건데, 나는 에이아이가 막 시작되고 있는다고 믿고 각 단계 가장 유리한 위치에 있는 기업들은 다음과 같다고 생각하는데, 테슬라는 네 번째 단계가 있습니다.
코어 인프라, 그리고 베이직 앱, 그리고 플랫폼, 그리고 나서 이제 테슬라인데요. 옆에 그림을 명확하게 이제 댓글에서 이제 캡처를 해서 볼 수가 있는데, 보시다시피 이 모든 기반들이 다 갖춰지고 나서 마지막을 장식을 하는데요. 바로 이 물리 에이아이 대장인 바로 테슬라라는 걸 보면 알, 알다시피 이게 크게 이제 직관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물리 에이아이, 에이아이인 대장인 테슬라가 이제 앞으로 세상을 주름잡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을 들고 있습니다. 사실 이번에 실적 발표 위에 발표 이후에 많이 내린 사람도 있겠지만 결론적으로 저는 이 시기가 어, 빠르면 올해, 늦으면 내년에 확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전방의 물건님께서 이제 글을 적어줬는데요. 장기 투자가 옳으냐, 트레이딩 옳으냐의 문제가 아니라 투자를 할 때 내가 무슨 행위를 하고 있고 그 행위에 맞게 자산 시장에 임하고 있느냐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트레이딩을 하면서 장기 투자자처럼 행동하거나 장기 투자자를 트레이더라고 하면 내가 시장에서 investor인지 트레이더인지 명확하게 파악해서 상위 오 퍼센트인데 이거 없이 왔다 갔다 한다? 그러면 필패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 이 글에서 좀 드는 생각인데, 당신은 트레이더인가 당신은 investor인가, 이 포지션만 잡아도 오 퍼센트 안에 들고요. 저는 어, 지금까지 유튜브에서 올리면서 많은 종목 드는 생각이, 저는 트레이더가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직장을 다녀야 되고요, 육아도 해야 되고 가정을 꾸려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어, 제가 갈 거는 아, 그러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이런 기업의 어, 트레이더가 아닌 investor, 즉 투자자의 관점으로 투자를 하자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가 빠지면 또 샀습니다. 사실 주가 빠져도 또 사고 뭐 그냥 사실 뭐 현타가 오는 순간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저는 investor 생각하고 세상의 변화를 바라보면서 나아갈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평안두님께서 또 그러셔가는데 초우량주 장기 투자가 쉽다는 말처럼 헛소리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테슬라 투자하면서 경험하는데 진짜 이게 장기 투자 어렵거든요. 특히 테슬라는 글로벌 넘버 에이아이 회사인 줄 알고 아무도 넘보지 못한 자율주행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고 이미 데이터 기반으로 레벨 오 수준의 자율주행을 구할 가능성이 아주 아주 높고 글로벌 넘버원 휴머노이드 로봇과 최고 수준의 엘엘엠 계열사를 보유한 회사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주가가 옆으로 기면 많은 사람들이 탈락합니다. 네, 뭐 최근에 트럼프랑 싸우면서 그리고 이번에 실적에 대한 엉망, 뭐 일론 머스크의 뭐 그런 발언 하나하나 콕콕 꼬집어가지고 많이 사람들이 내렸거든요. 그래서 좀 보시다시피 글로벌 부자 순위 일 위부터 십 위까지는 몽땅 주식 부자이지만 모두 강제 지분 보유자, 즉 오너와 유일한 투자자가 워렌 버핏인데, 아래 테슬라, 즉 옆에 있는 테슬라 차트를 보면요. 이천십삼 년부터 십구 년까지 무려 칠 년을 기다려 열 배 상승을 이익을 얻었다고 합니다. 연평균 사십 퍼센트의 놀라운 기록이 나오는데 기회비용이 어쩌고 저쩌고 하지만 팔고 나가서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것도 사실 착각입니다.
결국 이래저래 기다리다 못해 못 찾고 팔고 나가면 오르고 또 딴 데서 기다리는 게 대부분 개인 투자자의 투자 패턴인데, 보시다시피 이 기간이 네, 칠 년입니다. 열 배의 수익이라는 게 정말 쉬워 보일 수도 있겠지만 칠 년 동안 테슬라가 행보를 해서 제 종목이 안 갔는데 다른 종목에 가면 정말 괴롭거든요. 지금 현재 그걸 경험을 하고 있고, 뭐, 뭐 쉽게 생각해서 팔란티어만 봐더라도 지금 전고점을 뚫고 지금 백육십 불로 가는 걸로 봤을 때 격차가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 외에도 꽤 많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제가 처음에 이, 이 기업에 무슨 생각으로 투자했는지 한 번 더 꼭꼭 꼭 이제 곱씹으면서 어, investor, 즉 장기 투자자 관점으로 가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사실 이 기간에 생각해보면 이 장기 투자 칠 년 동안 과연 이번에 퀀텀 점프를 했을 때, 주가 상승했을 때 과연 장기 투자자 몇 명이 남아서 수익을 얻을까? 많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음 주도 테슬라에 대한 다른 이제 X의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고요. 같이 꾸준하게 저와 함께 굳건하게 investor, 즉 투자자 관점으로 나가보면 어떨까요? 그리고 어, 테슬라에 대한 여러 가지에 대한 그 청사진들이 눈앞에 펼쳐진 것을 같이 주가 상승과 그리고 기다림을 함께 어, 누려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